스마트폰의 일부 요금제는 데이터의 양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수시로 초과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바일 데이터 확인을 위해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연결 메뉴를 클릭합니다. 연결 메뉴 목록에서 데이터 사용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사용 화면에는 현재까지 소비한 총 데이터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여기에서는 모바일에서 어떤 앱들이 얼마나 데이터를 사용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사용자가 지정한 데이터 크기를 넘어서면 경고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전에 데이터 한도를 넘지 않도록 경고 메시지를 활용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 페이지에서 어떤 앱들의 데이터 사용량이 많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 페이지에는 각 앱들의 데이터 사용량을 측정해서 보여줍니다. 저는 핫스팟과 테더링을 사용하는데 대부분을 소비했습니다. 이 중에서 불필요하게 사용량이 많은 것들은 주의해서 제한을 하는 것이 좋겠죠. 다음은 데이터 사용량 경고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그래프 바로 위에 설정 버튼을 눌러 데이터 측정일 및 사용량 경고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먼저 데이터 측정일을 변경합니다. 자신의 요금 정산일로 맞추면 되겠죠. 다음은 데이터 경고의 크기입니다. 데이터 경고 설정 옵션을 켬으로 바꾸고 바로 아래 데이터 경고 메뉴를 클릭합니다. 이전에 설정했던 오십 기가바이트가 화면에 나타나는데 자신이 원하는 크기를 입력하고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상으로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하거나 제한한 크기를 넘었을 때 경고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